K-팝 등 전 세계적 한류 열풍 덕분에 우리나라 콘텐츠 산업은 세계 점유율 7위를 기록하는 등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. 정부는 콘텐츠가 미래 먹거리라며 관련 산업에 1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유동엽 기자입니다.
전 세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의 대표 K-팝 그룹 방탄소년단. 방탄소년단의 기획사는 설립 당시 직원이 10명 남짓한 작은 회사였지만 현재 기업 가치는 2조 3천억 원, 연평균 생산 유발 효과는 4조 원이 넘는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디어만 있어도 기업들이 얼마든지 커나갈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뒷받침하겠다는 게 정부가 발표한 콘텐츠 산업 혁신 전략의 핵심입니다.
제작 초기 또 소외 장르에 집중 투자하여 실적이 없어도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.
우리 기업이 개발한 세계적인 게임 배틀그라운드는 정부 주도 모태펀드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힙니다. 정부는 이런 모태펀드보다 더 적극적인 투자가 가능한 모험 투자 펀드를 내년부터 3년 동안 4,500억 원 규모로 조성할 계획입니다.
초기 단계는 주로 이런 모험 투자를 하고 어느 정도 개발이 돼서 완성 단계에 가면 모태펀드, 일반 펀드를 활용할 수 있도록.
5세대 이동통신 시대의 핵심 서비스로 떠오른 가상, 증강현실 등 실감 콘텐츠 육성을 위해 규제 완화와 금융 지원도 확대됩니다. 이를 위해 정부는 연간 1조 7천억 원 규모인 콘텐츠 산업 정책금융 규모를 2020년까지 1조 원 이상 확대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유동엽입니다.